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학교 비대면 수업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 어떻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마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마 비대면 수업을 듣는 입장, 배우는 입장인 분들이 많으실 텐데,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의 한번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가르치는 분들이 뭐 교수님 됐든 선생님 됐든 뭐가 됐든 가르치는 사람이 비대면 도구를 활용할 때는 일단 제일 먼저 고민되는 게 어떤 수단을 가지고 강의를 할지가 결정이 돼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중심으로 강의를 하지만 때로는 자, 실시간 비대면, 이른바 줌을 통해서 수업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른 회의에서는 뭐 구글 미트를 활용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구루미를 활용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웹엑스를 활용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것은 사용하는 사람들이 어떤 것을 주로 사용하는지에 맞춰서 강의 준비를 하는 건데요. 제 입장에서는 이런 겁니다. 자, 누군가가 나의 강의를 휴대폰으로 듣고 보고 있다는 것을 가정해서 강의를 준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강의 어떤 교안, 흔히 말해서 강의 자료의 글씨를 좀 크게 만드는 편에 속하고, 그리고 십 분 정도의 어떤 단위를 하나로 보고 십 분, 십 분, 뭐 십오 분, 좀 긴 경우에는 십오 분, 짧으면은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이렇게 단위를 짧게 끊어서 나가는 형태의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뭐 다른 것도 많은 그 도움을 받는, 도움을 받고 있지만 가장 재미도 있고 도움을 받는 게 영화 리뷰하는 거죠. 뭐 좋은 영화를 압축시켜서 해설자의 설명을 들으면서 보는 영화 리뷰, 특히 결말, 결말까지 포함되어 있는 경우 그 엄청난 영화들을 압축하고 압축했을 때 십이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로 영상의 보통 길이가 그렇게 나타나는데, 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영화 리뷰를 한 편 보는 정도도 사람이 귀찮을 때가 있어요. 아, 오늘 뭐 더운데 공포영화 뭐 한 편 보고 한 편 더 볼까 말까. 분명히 사람이 이렇단 말이에요. 자, 하물며 그 좋은 영화를 압축해 놓은 리뷰 영상도 귀찮을 때가 있고, 보다가 그냥 중간에 끊을 때가 있고, 나중에 다시 볼 때가 있고, 때로는 틀어놓고 그냥 다 또 딴짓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하물며 그런데도, 그런데 이 대학교에서 전공 수업이나 교양 수업을 가지고 영상을 촬영하는데 그것이 뭐 당연히 의미가 있고 뭐 때에 따라서는 가치가 있는 그런 영상이겠지만 재미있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재미있게 한다고 한다면 일단 어떤 상황이 됐든 간에 그 말하는 사람이 재미있는 사람이라고 이미 시청자가 인식을 하고 좀 봐야 되는 거죠. 우리가 뭐 개그맨이라든가 뭐, 뭐 영화 배우라든가 뭐 흔히 말하는 가수라든가 일단 시청자가 기대하는 것, 호감하는 것을 가지고 봤을 때 이제 그런 정도의 뭐 재미를 느낄 수 있는데, 이건 보통 전공 수업이라는 게, 그리고 교양 수업이라는 게 내가 원하는, 좀 내가 좋아하는 과목인데도 듣기가 어려운데, 하물며 수강 신청할 때 이제 실패하실 경우에 내가 원하지 않은, 정말 원하지 않은 과목까지 들을 그런 일이 생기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 재미와 흥미 그리고 관심이 편차가 매우 심하다는 것을 예, 인식하고 강의를 만드는 편에 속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쓸데없는 얘기 웬만하면 안 하고, 자, 그냥 필요한 얘기만 뭐 십 분에 한두 개의 주, 주저, 주제 정도만 얘기하는 거죠. 때에 따라서는 세 가지의 주제를 십오 분에 다 설명을 해야 되는 게 저의 이제 어떤 온라인 강의의 나름대로의 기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 노래를 요새 이제 노래 한, 노래 한 곡을 듣는데 한 삼 분 사십 초 걸리거든요. 요새 흔히 말하는 아이돌 노래를 듣는데 뭐 이것저것 다 뭐 방송에서 좀 이것저것 또 거기서 편집을 한다 그러면 한 삼 분 이십오 초 정도의 노래를 듣는데, 그 노래도 우리가 가끔은 뭐 이게 노래냐, 뭐 이거를 노래처럼 부르는 거냐, 굉장히 많은 비난을 하죠. 자, 그 삼 분짜리도 우리가 지루함을 느끼고 불만족스럽고 뭐가 어떻다 저렇다 얘기를 하는데, 자, 대학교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기본적으로 이게 재미있기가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당연히 그렇죠. 그리고 이런 뭐 장점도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단점 그리고 좀 여러분 입장에서 재미가 없을 것이다를 얘기를 했는데 장점도 있죠. 일단 영상을 촬영한다는 것은 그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는 쓸데없는 이야기를 안 해야 유리한 거죠. 무조건 쓸데없는 이야기를 안 해야만 듣는 사람이 좀 더 좀 편리하게 들을 수 있는 거고, 뭐 흔히 말해서 뭐 A 얘기했다가 B 얘기했다가 갑자기 뭐 전혀 뭐 그 없는 C를 얘기했다가 D를 얘기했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설명을 해버리면 듣는 사람은 예, 정말 정말 듣기가 힘들어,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좀 요약하고 정리하고 압축하고 그렇게 해서 짧은 시간에 전달하는 것. 그리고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렌즈만 보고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 강의실에서 구십 분을 말하는 것을 우리 영상으로 촬영하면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정도로 예, 시간이 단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그냥 얘기를 다 했는데 몇 분 안 지나고 강의할 내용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어? 오늘 강의할 거 다 끝났네? 그런데 시간은 아직도 한 시간, 한 시간 반이 남았어. 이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비대면, 특히 대학교 전공 교양 수업을 비대면으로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것저것 고려할 것도 많고 눈에 보이지 않는 시행착오를 할 것들도 있죠. 자, 그런데 제가 방금 한 삼십 초 전에 얘기 드린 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야, 이거 듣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 들을까? 집에서 누워서 들을 수도 있고요. 뭐 편의점에서 일하다 들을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자, 비디오는 완전히 끄고 오디오만 듣는 경우들도 충분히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떻게 이 듣는 사람들, 수강생, 시청자들이죠. 시청자들에게 좀 효율성을 가지고 얘기를 할까? 효율성. 나도 안 불편하고 듣는 사람도 안 불편한 이런 형태의 강의를 하고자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벌써 예, 코로나 사태가 삼 학기를 지나서 뭐 사실상 사 학기째, 이제 이 년이죠. 이 년 동안 비대면 수업을 하게 되는 이런 뭐 단군 이래, 단군 할아버지 이래 처음 있는 일이라고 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대학교 비대면 수업을 할 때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 이렇습니다 라고 제가 얘기를 드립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